안녕하세요, 깽걸입니다. 월드맵 지금 보시면 저 19챕터 왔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19챕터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뚝배기.
주점에서 지금 레오프론 빨리 획득할 수 있거든요. 자, 보시면 16개 있네요. 아, 4개 모자르다. 일단 소환 10개 먼저 해보자. 자, 우리 레오프론 필요합니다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<laughs> 안 나오네. 아, 파란색 재료도 진짜 안 나온다. 너무 짜. 아, 하나씩 뽑아야지. 하나씩 뽑을 거야. 다시. 다시 파란색. 제발 파란색. 파란색. 나왔다. 오, 안젤로. 자, 다시 한 번 더 마지막. 오, 파란색. 안젤로. 안젤로 엄청 많이 나와요. 오, 하나 더 할 수 있어? 두 번 더 할 수 있네? 오, 안젤로. 안젤로 세 번째. 자, 다시. 오, 호건. 오, 좋아요. 하나 뽑는 게 훨씬 난데? <laughs> 하나로 뽑는 게 훨씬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내 느낌인가? 아, 그리고 여러분, 특별 이벤트 얼마나 모으셨어요? 그 열쇠? 저 열쇠 지금 보면은 조금 모았거든요? 55개. 자, 해볼게요. 뽑기. 자, 지금 4단계인데 제가 4단계까지 왔는데 레오프론 카드를 오지게 뽑으려고 계속 노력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. 겁나 안 나와. 겁나 안 나와. 다 뽑을 기세. 어디 있는 거지? 아래 있나? 일단 모서리 이런 부분 있죠. 두 번째. 오, 다 뽑을 것 같아. 어떡해. 너무 안 나오는데? 어머. 와, 나왔다. 와, 너무 많이 썼어. 저 지금 20개 썼나? <laughs> 자, 확인. 다시 또 넘어갑니다. 자, 다시 또 할게요. 보물찾기 시작. 자, 지금 레오프론 뽑을 수 있으니까 레오프론 뽑기. 짠. 짜잔. 모서리 좀 공략할. 어! 바로 나왔어. 이 자리가 되게 많다. 저 지금 방금 선택한 곳 있죠? 그쪽 좀 먼저 눌러요. 나 여기서 지금 세 번째 나온 것 같은데? 다시. 뭐지? 정해져 있나 봐요. 구간이. 그러면 다시 레오프론 카드 놓고, 자, 지금 6단계. 좋아. 다시 또 그 구간 있죠? <laughs> 모서리 구간. 아씨, 안 나왔어. 네, 나왔던 그 위주로. 아, 이런. 모서리 부분 좀 파야 돼. 모서리 부분을 조금 공략합시다.
안 돼! 15개. 아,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어머! 나왔다! 와, 진짜 모서리 부분에 많다니까요? 아, 모서리 부분 많네. 다시, 다시. 자, 모서리부터 공략할 거야, 이제. 자, 9개 나왔는데. 자, 먼저 나왔던 곳 있죠? 자, 섞어주세요. 자, 섞었어요. 섞고, 섞고. 자, 다시 여기. 없네. 모서리 공략. 오! 나왔다! 역시! 야, 모서리 공략해야 돼. <laughs> 꿀팁, 모서리를 공략하라. 모서리 부분에 많아요. 자, 모서리. 좋아, 좋아. 자, 아, 없다. 다 썼다. 월드 탐험하면 진짜 열쇠 많이 받잖아요. 그래서 저도 월드 탐험을 좀 해봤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거든요. 자, 여기서 보면은 다 가져갔는데 여기 마무리 마지막 여기 이게 어떻게 열어요? 나 여기 열고 싶은데 안 열려. 열릴 수가 없어. 이거 깨신 분 혹시 있나요? 이거 얻고 싶은데 못 얻고 있습니다. 못 얻고 있어요. 자, 우리 19챕터 모험 시작 가볼게요. 오, 레드카펫? 레드카펫이 있어? 좋아, 19-1인데 한번 볼게요. 애들 어느 정도 공격력이 센지 한번 보겠어. 아직까지 괜찮은데? <laughs> 아직까지 좀 편하네요. 얼마나 평온한지 몰라요, 세미라 때문에. <laughs> 좋아, 좋아. 조금 길게 전투가 가지만 이길 것 같습니다. 이겼다! 자, 전투! 여기서부터 이제, 오! 루시우스 죽었어. 왜 그랬지? <laughs> 아, 뭐야. 벌써부터 고난이. 이거 어떡해? 이렇게? 자, 요렇게 배치를 좀 바꾸고 다시 도전. 그러면 루시우스가 조금 더 오래 살겠죠? 루시우스, 죽지 마. 노아님도 오래 살았어요. 지금 세실리아만 죽은 상태인데 괜찮아, 괜찮아, 지금. 오오! 좋아. 좋아. 역시 루시우스가 죽으면 안 돼요, 첫 판에. 자, 우리 탈렌 다 주고 바로 또 다음 단계. 세미라, 좋아요. 루시우스 죽었지만 우리 세미라가, 오, 좋아, 좋아. 자, 그럼 이번에 다음 챕터까지 지금 금방 왔어요. 19-4인데. 자, 이어서 우리 한번 해볼게요. 19-4. 자, 어디까지 밀 수 있을까? 자, 어디까지 밀 수 있을지 궁금한데.
오! 오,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세미라! 세미라! 됐다. 이겼다. 아, 지는 줄 알았네. 애들 점점 무서워져. 저기 암살자가 좀 무서워요. 세실리아 일단 계속 가볼게요. 세실리아, 아, 세실리아 이제 안 되겠다. 너무 금방 죽는다. 근데 이길 것 같아. 벨린다가 있지만 이길 것 같아요. 오! <laughs> 이겼다. 자, 쏙쏙 가는 거야. 아니, 초반부터 어떻게 이렇게 막힐 수가 있지? 자, 다시. 가자! 포커스! 포커스! 저 할아버지 빨리! 빨리! 빨리 화살로 찔러! 오, 아! 오, 오, 아, 아깝다. 오, 다시, 다시. 뭔가 이거 하면 이길 것 같아요. 이번 판 다시. 같은 덱 구성으로. 루시우스 왜 이렇게 일찍 죽어? 좋아! 여기서, 아! 아, 세미라 한 방이면 이길 것 같은데. 아, 루시우스가 먼저 죽어서 그러니까 탈렌으로 조금 루시우스 좀 살리자. 자, 과연 이길 수 있을까, 이번에? 다음 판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? 어? 있겠다. 갑니다, 여러분. 다음 판 갑니다. 올라갑니다. 아, 됐다. 이겼다. 19-7 이렇게 왔어요. 자, 스테이지 쭉쭉 밀고 있는 갱걸입니다. 자, 20까지도 이제 금방 갈 수 있을까요? 그 와중에 포커스 죽었네. 아, 세미라가 빵! 세미라! 아, 세미라! 세미라! 와, 세미라! 세미라가 다 해먹었습니다. 자, 다음 타임. 자, 다음. 와, 19-8. 어떡해. 여기 페라리랑 세미라가 있네. 아, 이거 무서운데? 따단, 따단. 세미라 있어서. 오, 우리 세미라. 안 돼, 안 돼. 우리 세미라 아프면 안 돼요. 아, 이 구간, 이 구간. 아, 포커스 죽었다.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아, 저기 상대방 세미라가 아직도 팔팔하거든요? 쟤 좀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. 아, 안 돼, 안 돼, 우리 세미라. 아, 역시. 아, 상대방 세미라 있는 구간은 좀 짜증납니다, 여러분. 자, 여기서 아까 이길 수 있었는데. 근데 좀 아깝지 않았어요? 좀 아까웠는데. 한 번만 쳤으면 이겼던 것 같은데.
다시 위치만 한번 바꿔볼게요. 자, 루시우스만 좀 오래 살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. 루시우스 왜 이렇게 금방 죽지? 루시우스 할 일을 안 하고 그냥 바로 죽어. 우리 포커스, 이게 있다. 세미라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만. 아, 아까 피 다 없었는데. 와, 어떡해. 자, 다시 소환해볼까요? 힘들 때마다 주점 와서 소환을 한 번씩 뽑아봐서 위로를 합니다. 대박. 뭐야. 로젤린! 와, 위로됐어. <laughs> 대박. 역시 조금 속상하고 그럴 때는 주점이 답이네요. 술 한잔하고 이러면서 우리 에픽도 얻고. 와, 좋아. 아, 반가워, 로젤린.
흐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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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핫.